안녕하세요, 림호입니다. 네, 여러분, 제가 뒤늦게나마 이 DX 게이머 드라이버를 드디어 구매를 했습니다. 사실 가격이 좀 많이 떨어지면 구매할까 했는데 아무래도 그냥 빨리 리뷰를 하고 싶어서 결국 구매를 하게 됐네요. 요즘 가난해서 돈이 별로 없는데. 아무튼 다른 분들의 리뷰를 많이들 보셨겠지만 그래도 제 것도 한번 봐주세요. 일단 박스는 요즘에 나오는 반다이 제품들처럼 역시 여기 있습니다. 되게 별로인 박스예요. 하지만 뭐 어쩌겠습니까? 이렇게 만들겠다는데. 자, 기본으로 게이머 드라이버가 들어가 있고 마이티 액션 X 가샤트가 하나 들어있습니다. 빛난다, 울린다 라고는 돼 있는데 빛나고 울리는 거는 이 게이머 드라이버가 아닌 이 가샤트 뿐이죠. 이 게이머 드라이버는 단순 플라스틱입니다. 그러면서 굉장히 비싸요. 일단 뒷면에 보시면 이렇게 사용법에 대한 설명이 나와 있습니다. 사실 설명서도 없이 이 뒷면을 보면은 어느 정도 사용법을 익힐 수가 있죠. 아니면은 이 작품을 보시면은 진짜 설명서가 필요 없습니다. 저도 작품을 봤기 때문에 설명서 없이 다 할 수 있겠더라고요. 다른 별매의 가샤트들이 호환된다는 건 당연히 나와 있고, 그리고 벨트를 착용할 수 있는 허리둘레 사이즈는 사십팔 센티미터에서 육십팔 센티미터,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전지 엘알 사십사 세 개 사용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거는 가샤트에 사용되는 전지입니다. 기본적으로 들어있어요. 그나마 친절하죠. 재밌는 거는 여기 박스 위에를 보면은 이렇게 가샤트를 끼웠을 때 레벨 원에서 레벨 투로 레벨업 하는 모습이 나와 있는데 이 포즈가 굉장히 웃기네요. 아무튼 잡소리는 줄이고 바로 오픈하겠습니다. 설명서가 있는데 설명서를 보지 않고 클리어하는 게 진정한 고수죠. 자, 내부에 이렇게 형광물질이 들어있습니다. 하나씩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형광찬란한 게이머 드라이버와 마이티 액션 X 가샤트가 들어있고, 그리고 이렇게 벨트와 벨트 뒤에 고정해주는 부품 이렇게 들어있죠. 게이머 드라이버의 이 앞부분에는 이런 투명한 실이 붙어있습니다. 떼주고 일단 게이머 드라이버부터 자세하게 좀 살펴볼게요. 여기는 영어를 써놔서 일판이랑 아주 똑같네요. 게이머 드라이버. 그리고 이 형광 연두색과 노란색이 약간 중간 톤 같은 색상이 아주 인상적인데 잊을 수 없는 색상이에요, 이거 정말. 그리고 여기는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습니다. 다 플라스틱 투명하게 들어가 있고, 안에를 보시면은 거울이 있어요. 잘 보시면은 거울이 대각선으로 들어가 있는데 이게 가샤트를 반사시켜가지고 정면에 보이게 합니다. 이거 진짜 머리 쓴 사람 완전 상 받았을 것 같은데 회사에서 인센 받았을 거예요 아마. 그리고 윗부분에는 이렇게 가샤트를 두 개를 끼울 수가 있고, 가샤트를 끼우면은 이 부분에 걸려가지고 작동을 하는 거예요. 보시면은 이거를 닫으면은 들어가죠.
이거를 다시 열면은 튀어나옵니다. 뒷면은 이런 식으로 생겼습니다. 이 레버가 핑크색 포인트 준 게 되게 재밌는 색상인데요. 신기한 거는 여기는 또 무광 블랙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뭐 되게 신기하네. 여기도 무광 블랙으로 되어 있고, 이게 그리고 은근히 손맛이 있어요. 이렇게 닫았을 때 앞에 전면이 딱 가려지기도 하고, 여기 지디, 얼마 전에 군대 간 지용이 형이 있죠. 게이머 드라이버의 약자입니다. 이렇게 지디를 딱 펼쳐주면은 딸깍 소리가 나면서 작동을 하는 구조입니다. 되게 간단하죠? 그냥 거울이 들어있는 플라스틱 덩어리, 그거 이상도 그거 이하도 아닙니다. 근데 가격이 굉장히 비싸죠. 이 뒤에 벨트를 장착하는 걸 알려드릴게요. 벨트를 보시면은 여기에 이렇게 누르면은 들어가는 게 있는데, 이게 R이라고 써있죠? 라이트, 오른쪽입니다. 그거를 여기다가 이렇게 꽂아주고, 여기에 L이라고 돼 있는 거를 다시 왼쪽에 꽂아줍니다. 이렇게 꽂아준 다음에 이 뒤에 중간 연결 부분을 여기다가 이렇게 꽂아주고, 자신의 허리에 맞게 벨트를 채운 다음에 이거를 밀어서 이렇게 꽂아주면 끝! 게이머 드라이버가 완성되었습니다. 되게 간단하죠? 이게 어린이용 기준이기 때문에 성인은 연장 벨트를 써야 돼요. 제가 연장 벨트를 사용해가지고 착용한 모습을 뒤에 영상에 첨부해놨으니까 꼭 보세요. 연장 벨트도 리뷰할 예정이에요. 저는 리뷰할 때 편의상 이 벨트를 빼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 마이티 액션 X 가샤트. 되게 이것도 핑크핑크하니 예쁘죠? 여기는 클리어 파츠로 되어 있고, 이게 무늬가 프린팅 되어 있습니다. 뒷면에는 또 다른 그림이 프린팅 되어 있어요. 그리고 여기 절연 탭 빼주고, 여기에는 건전지가 들어가 있는데 엘알 사십사 건전지가 세 개가 들어가요. 은근히 전력을 많이 소비한다는 뜻이죠. 그리고 다른 가샤트들이랑 뭐 차이가 없어가지고 버튼 여기 있고 여기에 두 개 있고 그렇습니다. 그리고 스피커는 여기에 달려있고 디엑스니까. 제가 이전에 한 가챠 가샤트들 리뷰를 보신 분들이라면 아시겠지만 이 디엑스 가샤트와 가챠 가샤트는 차이점이 있어요. 아직 못 보신 분들은 꼭 보고 오세요. 이제 간단하게 보여드렸으니까 게이머 드라이버 작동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 이 레버를 닫아놓고, 이 상태가 기본이죠. 먼저 이렇게 작동을 시키고 변신 준비를 하죠. 그리고 변신을 할 때는 여기에다가 이렇게 레벨 일으로 레벨업 했습니다. 여기에 불 들어온 거 보이시나요? 되게 예쁘죠? 이것까지 고려해서 설계를 했어요. 그리고 이제 레벨 일에서 레벨 이로 레벨업! 다 hen신!
이 가운데 거울에 이 불빛이 들어온 그림이 반사가 되죠. 되게 신기하지 않나요? 저 처음에 이거 보고 진짜 신기했어요. 자, 이 게이머 드라이버로는 설명드릴 게 이거밖에 없네요. 그러면 이전에 리뷰했던 버글 드라이버 한번 크기 비교를 해볼까요? 이렇게 크기 비교를 해보니까 게이머 드라이버 쪽이 확실히 훨씬 크네요. 부피감이. 이건 되게 두께도 두 배 차이 나죠. 그래도 비슷하지 않고 전혀 다르게 생겨가지고 각각의 매력이 있습니다. 이 버글 드라이버에는 이렇게 위에 꽂는 게 아니라 가샤트를 대각선으로 꽂아서 사용을 했죠. 제가 가샤트가 별로 없어가지고 그냥 몇 개만 한번 보여드릴게요. 샘플로. 일단 덴저러스 좀비. 이거는 가면라이더 겐무가 마이티 액션 X 검은 버전을 끼우고 그리고 이거를 같이 끼우죠. 일단 게이머 드라이버 레버를 다시 닫아놓고 그리고 덴저러스 좀비를 이렇게 두 번째 슬롯에 꽂으면은 첫 번째 슬롯의 음악이 거의 끝나갈 때쯤 두 번째 슬롯의 음악이 시작됩니다. 가까이에서도 보여드릴게요. 겁나 신기하죠? 이렇게 옆에 있는 게 이렇게 비치는 게. 자, 이번에는 가챠 버전 드라고나이트 헌터 젯 맥기 버전이라 진짜 초간지 꽂아볼게요. 일단 꽂았을 때는 가챠 버전이라 그런지 소리가 안 납니다. 그리고 가챠 버전은 불빛이 안 나가지고 저 뒤에 거울에 잘 보이지가 않네요. 여기서도 불빛이 안 나니까 좀 그렇죠. 이게 굉장히 아쉬운 부분입니다. 이 게이머 드라이버 자체에서 빛이 났다면은 해결이 됐을 것 같은데 그 부분이 개인적으로 매우 아쉽네요. 그래도 이렇게 꽂아놓은 모습을 봤을 때는 맥기 버전 진짜 멋있죠. 완전 장난 아닌 간지. 이번에는 가챠 버전 파라드의 듀얼 가샤트입니다. 가챠 버전이라 이렇게 두 개 반이 나눠져 있는데 디엑스 버전은 합쳐져 있어요. 하지만 디엑스 버전 우리나라에서 발매하지 않았고 일본에서도 엄청나게 비싸게 거래되고 있죠. 이건 재밌는 게 여기가 스티커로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꽂으면은 스티커가 반사돼서 보입니다. 그나마 잘 보이죠? 이것도 이것도 여기에 꽂으면은 이렇게 보입니다. 안쪽에. 원래는 이렇게 두 개가 하나인 가샤트니까 한 번에 꽂을게요. 겉모습은 좀 그럴싸하죠. 가차여도 디엑스처럼. 한번 닫고. 네, 이런 소리가 납니다. 역시 불빛이 안 나오는 게 굉장히 아쉽네요. 그래도 제법 디피 하기에는 좀 괜찮은 느낌? 가차 버전에 이런 것도 한번 같이 끼워 보겠습니다. 태고의 달인, 그리고 가면라이더 드라이브의 풀 슬롯 드라이브 가샤트. 어, 이런 식으로 작동을 하네요. 태고의 달인은 내부가 빨간색으로 프린팅돼 있어가지고 이렇게 대충이라도 보이긴 하네요. 하얀색이었으면 아예 안 보였을 텐데. 가면라이더 드라이브도 이렇게 보입니다. 빨간색이라 좋네요. DX 게이머 드라이버의 리뷰 되게 간단했죠? 이 다음은 바로 디엑스 필살 슬롯 홀더 리뷰를 해보겠습니다. 역시 DX 게이머 드라이버에 그게 없으니까 너무 허전했죠? 이 리뷰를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시고 댓글도 많이 많이 달아주세요. 알림 설정 꼭 잊지 마시고 제 페이스북 페이지도 많이 팔로우 해주세요. 이 바로 뒤에 제가 직접 게이머 드라이버를 착용하고 찍은 영상이 나갑니다. 그럼 지금까지 림호 였습니다. 감사합니다.